형이 정문 주변이야? 어, 너 왜 칼 들었어? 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암살해버려. 어! 아, 깜짝이야! 나 놀라쳤어. 잠깐만. 일단 나가자. 무선 마우스 햄스터라고. 아, 나 이거 얼마 전에 샀는데 이거 산지 이제 이 주 됐나? <laughs> 아, 나 좌클릭 빨리 해야 돼. 저 좌클릭 속도 엄청 빠르거든요. 일 초에 열두 번 누른다 생각하시면 돼요. 오 초에 육십 번 누르니까. 어머나. 어머나. 어, 오늘 극혐 몹들 많이 나오네. 자, 에그랑 탕. 어, 아이템 많다. 아이템 많다. 뭐야? 내 앞인 것 같은데? 여기? 어? 아, 야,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니? 너네 집인지 몰랐어. 물론 주거침입을 했기 때문에 물려도 싸지만 일단 병정이 <laughs> 너무 안 나오긴 한다. 병정이 좀 나와야 미션을 깨는 딩. 뭘, 뭘, 뭘 쳐다봐! 바보가 이쪽 있네? 오, 걸릴 뻔했다. 어, 위치 레전드. 어? 으에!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품은 찾아야 되나? 어, 병정이다! 쟤는 못 참아. 아! 어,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어! 뭐 이런, 뭐 이래? 아, 너 울어. 잠깐만, 너 안 울어도 되긴 하는데. 아우, 얘 언제 왔어? <laughs> 미치겠다, 게임. 게임, 게임이 그냥 날 미치게. 병장, 일로 와주라. 지금, 지금 뚜껑 따. 아유, 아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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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이거, 우야면, 우야면 돼? 우야, 우야지, 이거? 오케이, 지금이다. 이 새끼 이거, 너 일로 와. 그리고 나 나가, 그냥. 병정 이 호, 지뢰 삼.
아, 근데 후문 레전드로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가야 돼. 제스턴 끝난 것 같고. 어? 나 오리만 가져갈게. 매너에. 되나? 이거 안 되잖아. 오케이, 여러분 탈출했어요. 이러면. 어, 깜짝이야. 뭐야 방금. 뭐지? 아, 야, 너 비켜봐. 아, 너가 절로 갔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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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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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너네 강하다. 인정해줄게. 어. 오! 스태미나 좀 채우고 흥분 한번 칩시다. 됐다. 다 올리면 답이 없으니까 일단 탈출해야 돼. 이거 어떻게 탈출하냐? 그래서 터뜨리고 날라가. 날라가. 으, 오케이. 이렇게 탈출하시면 됩니다. 저... 아, 걔 왜 저기 있냐? 어? 뭐? 어? 어? <laughs> 아, 나 당황스러워서 말이 안 나오네? 뭐야? <laughs> 갑시다. 병정이랑 집사람 잡으러. 그러니까 병정 잡았잖아? 한잔해. 사백오십이요? 사백오십은 계속 벌고 있을 거예요. 그냥 제가 출발을 안 하고 죽어서 그렇지 돈은 계속 벌고 있습니다. 아마 사백오십 넘게 먹은 판은 첫 번째, 두 번째 판이고 세 번째 판은 좀 애매하네. 못 먹을 수 있어서. 어, 지뢰는 끝났다. 오! 잘못 눌러서 죽을 뻔했어. 뒤로 가자. 끝. 이렇게 지뢰 다 졌고 일단 돈부터 모아볼까 그러면? 네. 사실 출발해도 됐는데 병정 때문에 그냥 계속 들어갔어. 나 길 어디였지? 여기로 안 나왔나? 아, 이거 가, 가 뭐야, 좌우 반복뛰기 뭐야? 아, 여기구나. 오케이, 여기 주방이죠?
어, 얘가 한번 연기를 뱉으면 이렇게 돌진을 살짝 합니다. 이 정도 먹고 후문 갈까? 열쇠는 들고 가자. 필요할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저렇게 좌우 뛰게 하는 건 처음 보네. 왜 안 와? 아야. 이러고 후문 가면 될 듯? 후문이 정문 주변이야? 어, 너 왜 칼 들었어? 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암살해버려. 어! 아, 깜짝이야! 나 놀라쳤어. 잠깐만. 일단 나가자. 어, 잠깐만. 후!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들어가서, 어? 일단 들어가서 생각해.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워라. 어우, 지뢰 밟을 뻔. 여기야? 음. 일단 용서해줘. 한 마리, 두 마리 다 왔구나. 세 마리였네? 이거랑 이거 챙기고, 버리고. 지금 브레켄 분노 게이지 max 아닌가? 어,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뭐야? 아, 여기 있구나. 오리 사 달러? 갖다 버려. 나 나갈래. 한 대 때려줘봐. 그치? 아, 나 나가게 해줘. 괜히 한 대 얻어맞았다고? 아, 그러게 누가 옆에 서 있으래. <laughs> 나는 지금 피아 식별이 안 되는 상황인데, 어? 옆에 서 있었으니까 한 대 맞는 거지, 응? 아, 이거 후문 들어가면 죽을 확률이 높은데, 이게 있으면 또 괜찮지 않을까? 이미 사백오십 원은 먹긴 했을 거거든요. 칼만 들고 오자. 어떻게 들어가냐? 까고 눌러. 그거 던져. 그 아무것도 안 보여요. 또 까고 나가. 어!
결국 복수 당했네? 문 열기 뜨는 곳이 있을 겁니다. 어? 집사야, 집사야, 너 죽어봐. 병정 있다. 난 쟤 끌고 와. 어, 병정 또 나와. 뭐야? 병정 두 마리? 이거 장난 없는데? 어, 얘네 잡으면 끝나네. 나 지금 병정 세 마리니까. 뚜껑 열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어디지? 저기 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병정 끝. 이제 파밍하면 되죠? 파밍 쉽지. 알았어, 알았어. 그만, 그만. 아, 이번 판 브레켄한테 꺾이진 않겠지? 집중해야겠다, 근데. 어떻게 될지 몰라. 잘못 눌렀어요. 근데 그래도 괜찮아. 아! 아, 나 생각하고 뛰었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잠깐만, 이거 진짜 어떻게? 어, 이거 진짜 어떻게? 진짜 어떻게? 진짜 어떻게? 진짜 어떻게? 진짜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떻게? 잠깐만, 잠깐만. 점멸 뜨라고요? 이거 어떻게? 이거 감지형이거든요? 잠깐만, 진짜, 진짜. 아, 이거 머리 안 걸릴라나? 아, 미치겠다. 이거 여러분 원래 지나갈 수 있거든요? 근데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안 되면은 사백오십 원 다음에 벌면 되니까 일단 가보자. 풀가속 받고 가자. 제발! 야! 이거거든, 이거거든. 뭐야? 코일드 나왔어? 너 왜 화났니? 잠깐만, 일단 일로 와봐. 아, 여기 길 아니네? 아, 나 못 넘어갔네. 어, 안녕하세요? 아, 나갈까?
십팔, 십팔. 으아, 안 돼, 진짜. 너도 죽어. 복수라도 했습니다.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내일 내일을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네. 한 치 앞도 모르는 험한 이 세상. 개미도 배짱이도. 아, 근데 이거 터질 것 같은데? 야, 이거 먹어! 안 터지네? 알 수 없지만 그렇지만 오늘도 행복하다. 어? 여러분 이 아래 붙었다. 방금 그 실 올라오는 거 봤어요? 여기 붙음. 여기. 굳이 잡을 필요 없죠? 이러면 여기 파워 레벨 일 낭비된 거라 그냥 버리고 가면 돼. 이거랑 그 여러분 옛날 온천 엔딩 노래 알아요? 그 온천 극장판 엔딩 노래? 아 맞아, 그것도 그 노래도 좋아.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힘들었던 하루, 힘들었던 하루, 오늘도 지쳤지만 그래도 우리는 하루 일을 시작해. 빰 빠람빠람 빠빰빰 빠밤빰. 안녕 디지몬, 너의 곁에서 잠이 들래. <laughs> 안녕 디지몬. 와우. 뭐야, 잠깐만, 지금 화났어? 호잇? 아 잠깐만, 잘못 떨궜다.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로 잡아버려! 아이고, 나까지 죽어버렸네. 빠밤 빠밤 빰빰 빠밤 빠밤 빰빰. 이 노래 아시는 분? 짱구 온천 노래. 빠밤 빠밤 빰빰. 아니 바보빰 말고 빠밤 빠밤 빰빰.
빠밤 빠밤 빰빰 빠밤 빠밤 빰빰. 뭘 봐 임마. 자신 있어 싸움에? 뿅. 아 이거 버리고 올걸. 빠밤 빰빰 빰빰 빠밤 빠밤 빰빰. 어, 너무 맛있는데 아이템? 이번 판이구나. 이게 말이야! 날래도! 뻥! 그런 것 같아요. 빰빰빰 하니까 바버가 자기 부르는 줄 알고 왔어. 빠밤 빠밤 빰빰. 근데 옛날 만화 주제가들이 노래가 좋은 게 많아. 아 눈부시게 아름다웠던 느느느느 느느느느느. <laughs> 맞아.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나나나나 나나나나 말썽쟁이 짱구 천방지축 얼렁뚱땅 말썽쟁이. <laughs> 어, 여러분 저 병 없어요. 완전 멀쩡하다고요. 그러니까 재밌는 거 막 자기들끼리만 즐기고. <laughs> 맞아. 미워도 했고 사랑도 했고 원망도 했지만. 이거 어떻게 지나가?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네요. 아 천천히 파밍 해볼까? 이거 이거 어차피 적립이라 사실 한 판에 사백오십 원 안 벌어도 되거든요. 그 살짝 위험해지면 나갈게요. <laughs> 이게 뭔 말이야 도대체. 맞아 맞아. 저거랑 지미 뉴트론이랑 그, 그 니켈로디언에서 그냥 저 끝내줬었지. 아 팀에 못 말리는 수호천사들 노래 진짜 많이 들었는데 저거 뭐더라? 아 나의 수호천사들. 근데 시작이 저게 아니었는데? 엄마 아빠 심술보 비키 나만 괴롭혀 약오르지? 그럴 때면 찾아가는 나만의 비밀 원하는 건 뭐지 들어주는 수 뭐, 뭐더라? 비밀 친구들? <laughs> 저 계산 방송. <laughs> 그리스 로마 시대. 그지? 그것도 괜찮지. 한 놈씩 들어오세요. 빵! 빵! 그리고 얘네를 꺼내. 두 마리 다 꺼내. 두 마리 다 꺼내. 두 마리 다 꺼내. 그다음 들어가. 그럼 문을 닫아버려. 아 깜짝이야. 어 너 뭐야? 애기를 빨리 잡죠 여러분. 아 잠깐만 문 열었다. 어디서 잡아야 돼? 어디서 잡아야 돼? 너, 너 여기서 죽자.
야, 진짜 길막하지 마. 아, 진짜 너 이 자식 일로 와. 이 새끼 길막을 해? 아, 그러니까 저게 전에도 한번 저랬던 것 같은데? 이게 내가 딱 원하는 가게에서 <laughs> 집사가 저렇게 똑같이 끼어들어가지고 제가 오다가 말아서 죽었던 적이 한번 있던 것 같아. 그죠, 여러분? 한번 있었지, 저거. 그러니까 아저씨 비켜요. 아, 힐링이 너무 맛없긴 한데. 그냥 가자. 한번 가자. 브레켄한테 잡히면 안 됩니다. 그 거리 조절을 Shift A나 Shift D를 누르고 브레켄한테 에임을 딱 댄 다음에 이렇게 삥삥 돌아요. 그러면 브레켄이 저희를 못 잡거든요. 아! 뭐야 이거는. 하하. 뭐 사실 저희 방송에서 흔하죠, 여러분 이거? 이거 못 본 사람들은 끝까지 못 본다는데 우리 방송에서 흔한 것 같긴 해. 오늘 억까가 많네요. 어, 여러분 제트팩 소리가 안 나요. 아, 거의 다 돌렸는데. 나 언제 나가면 돼요? 안 나간다는 선택지도 있긴 해. 뚠뚠뚠뚠뚠. 아! 딴딴딴따단. 저리 가세요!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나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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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잠깐만. 아, 이 숨소리는? 아하. 여자친구 왔네. 그 재난 문자가 진짜 재난이야. 와, 이 소리가 아예 안 나요, 여러분. 어! 어, 진짜 난리 났다. 어! 어? 희망이 생겼어, 희망이 생겼어, 희망이 생겼어. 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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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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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 헤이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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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내일 출근합니다. 십팔 킬로미터. 지금이니? 어, 길이 여기가 아니야. 이거는 생각 못했어. 이건 상종 안 했다고요. 으.
어, 유령, 나 유령 소녀 별로 안 좋아해. 일단 날라봐. 일단 날라봐. 유성우고 뭐고 일단 날라봐. 거인 다 죽었나? 음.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마저 사백오십 원 채우죠. 아, 유성우 떨어지는 거 안 보이는 거는 그냥 제가 밖에 있을 때 안 떨어지는. 어, 뭐야? 사백삼십이 원? 아, 이십 원만 더 먹을걸. 아, 십팔 원만 더 먹었어도 되는데. 가서 하나 먹고 퇴근하면 되죠, 이거. 맞지? 재밌어. 무서운 거 좀 재밌어요. 저 항상 무서운 거랑 같이 살아요. 근데 그래야 내 상상력이 풍부해져. 자, 일단 그 뭐야 이거 던지 퀘스트 다인 일식에서 시칼로 병정 다섯 마리 잡고 지뢰 다섯 개 제거하고 사백오십 골드 벌기.
As you have not met the profit quota, your performance has been deemed below standard.
깔끔하게 클리어인데 뭐야? <laughs> 깔끔하게 클리어인데 뭐야 이거?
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
아이고, 리썰 사는 인력다님 일억 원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일억 원 후원 감사드리면서 이제 리액션으로 저 우주로 사출당할게요. 해고당했어요.